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이 면역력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머니들께서 저희 한의원에 이렇게 문의를 할 때 보게 되면 우리 아이가 감기가 너무 자주 걸립니다. 다른 아이들은 감기가 걸리면 거기서 끝나는데 꼭 병이 더 진행이 돼서 폐렴이라든지 기관지염, 또 열이 잘 안 떨어져서 입원을 이렇게 자주 한다는 아이들이 많아서
그렇죠. 감기에 잘 안 낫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면역력을 좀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하는 말씀이 많거든요.
네.
특히 이제 아이들 어머님들께서 이제 고민한 딱 시기가 아이들이 어린이집을 다니면서 어린이집에 가게 되면 그 안에는 분명히 한두 명은 아픈 아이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안에 분명히 병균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아이가 다 아픈 게 아니라 어떤 아이들은 괜찮은데 우리 아이는 감기가 걸리고.
아이만 아프다. 이제 각종 어떤 세균들이 워낙에 노출된 게 많은데 왜 그 중에서 왜 우리 아이한테만 그 세균이 오냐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이제 개별적인 면역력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면역력을 이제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지키면 좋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면역력을 키우는 방법.
그렇죠.
그렇죠.
어머니께서 그냥 뭐 보약이라든지 간단하게 약을 먹으면 면역력이 막 키워졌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네. 사실 그렇게 쉬웠다면 누가 해결 안 되겠습니까? 누가 해결 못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플 아이가 없겠죠.
네.
그런 어른들도 해당이 됩니다.
네네.
아무래도 요즘 그 서구화된 식생활에 인해 가지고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군것질거리, 과자라든지 뭐 단 음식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주 아프면서 항생제라든지 해열제, 남용은 아니더라도 예전보다도, 그렇죠, 옛날보다는 많이 줄였지만 그래도 자주 먹게 된단 말입니다.
네. 예. 남용까지는 아니지만 좀 자주 먹게 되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 스스로가 이게 체력이라든지 면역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자꾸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실질적으로 감기가 어느 정도 걸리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감기를 걸리면서 거기서 저항력이 그렇게 커가는 과정에 있어서 보게 되면 한번 아이가 열이 나서 한 하루 이틀 딱 아프고 나면 키가 쑥쑥쑥 가지 않습니까?
저항력이 생기는 건데. 훅 자라죠. 예, 그 생리적인 열이 발생되는데 그걸 너무 억지로 뭐 약 같은 걸로 누르게 되면 아이의 면역력도 길러지는 것도 막고요. 그다음에 성장을 하려는 힘도 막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보게 되면 어머니들께서 우리 애들은 아, 열이 나고 감기가 걸리는데 밥은 잘 먹는다.
<laughs> 네.
예, 그런 애들은 사실 별 걱정이 안 됩니다. 저희가 왔을 때, 아, 어머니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 지나고 물 많이 먹이시고 뭐 열 약간 뜨거우면 이마 같은 경우에 좀 식혀주시면 예, 금방 나을 거니까 괜찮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렇죠.
밥을 먹는다는 거는 다른 기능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싸울 수 있는 힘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감기 걸려도 잘 먹는 아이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이제 그런 애들 같은 경우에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그 원인이 뭔지를 좀 체크해서 그 부분을 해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면 몸속의 기와 혈의 순환이 이제 원활치 못하고 기가 정체되는 기체증이 나타난다고 저희가 보는 거거든요.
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니까요. 그렇죠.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저희가 한의학적으로는 기체증이 나타날 때가 면역력이 떨어질 때하고 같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체증이 심하면 여러 가지 증상, 다양한 증상과 병증이 생기게 되고 또 허약 체질이 이게 반복이 돼서 아이들이 이제 체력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성장에도 이제 문제를 미치게 된다.
그렇죠. 자꾸 아프면 아무래도 안 크잖아요. 근데 자꾸 이제 병원에 가게 되고 병원 약을 먹게 되고, 그렇게 되면 모든 몸의 기와 혈이 다 순환이 안 되고 정체되다 보면 그런 것들이 성장을 막고, 그다음에 그게 계속 반복하는 거죠. 낫고 또 걸리고 낫고 또 걸리고, 그러면 면역력이 생길 수가 없어요.
자, 항상 저희가 말씀드립니다. 병의 원인은 아주 단순하고 그 치료는 기본이 중요합니다.
기본이 중요합니다.
일단 소화가 잘 돼야 되고 대소변이 잘 해야 되고 잘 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먹거리부터 한번 더 챙겨주십시오.
네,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먹거리, 소화 잘 시키기, 안 좋은 음식 안 먹기.
특히 이제 체력이 약하고 면역력이 약한 애들이 소화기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자극적 음식을 좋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자극적 음식, 어른들은 이렇게 맵고 짠 음식이지만 아이들은 단맛과 신맛입니다. 그런 애들이 아무래도 이제 밥보다는 이제 간식거리, 군것질, 과자라든지 아니면 음료수.
아이스크림.
저희 한의원 오게 보게 되면 밥을 안 먹는데 우유를 하루에 1000ml, 1200ml 정도 먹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비소화 기능이 약해서 아무래도 씹는 것도 문제가 생기게 되고 먹거리 목에서 넘어가는 게 문제가 있어서 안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맛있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든 간에 소화가 잘 되도록 아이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소화가 안 되는 음식부터 일단 당장 끊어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잘 씹어 먹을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주식 위주, 쌀밥 위주로 먹으라는 게, 씹고 삼켜서 가장 위에 부담 없는 것이 쌀밥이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속이 편해지게 되면 잘 자게 될 텐데, 잠자는 것도 일단 숙면을 취하도록 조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됩니다. 또 요즘 주말에 아무래도 엄마 아빠가 여행을 다니시게 되면 아이들도 다니다 보게 되면 평일날은 괜찮다가 주말에 하면 잠자는 시간이 하면 깨어져 버리게 되면 이게 아이들은 좀 오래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래서 수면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면 아이가 체력이 약해지게 되고 피로가 누적이 되겠죠.
그래서 규칙적인 수면 패턴이 되게 중요한 게요. 방학이든 그 다음에 주말이든 자고 깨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방학은 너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거, 그 시기에 이게 느슨해지게 되면 그걸 다시 바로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잘 먹고 잘 자고 대소변 잘 보고 컨디션이 좋으면 다른 몸의 체력도 좋아질 거다.
네.
체력이 좋아지면 성장기 아이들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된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것이 면역력을 기본적으로 강화시키는 첫 번째 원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도 조금 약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좀 전문가하고 상담해서 뭐 약이라든지 필요한 건강식품을 조금 복용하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자, 이처럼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